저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최종 권위를 믿지만 성경 침례교회 성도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흠정역 성도들과 교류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한 명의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느 편에도 속하지 않으면서 객관적이며 중립적인 입장으로서 표준 킹제임스 성경에 대하여 비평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가르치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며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본문대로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명령하신 지상사역은 각 민족에게 히브리어나 헬라어가 아닌 자기 나라 모국어로 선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언어의 창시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유대인이 복음을 거부함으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에 기록되기를 주가 말하노라, 내가 이 백성에게 다른 방언들과 다른 입술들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 말할 것이지만 그들은 그 모든 것으로도 내게 듣지 않을 것이라고 하였느니라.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처럼 하나님께서는 각 민족의 언어로 성경을 번역하게끔 영감을 주십니다. 그런데 성서 비평학을 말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성경은 오류가 있으며 온전히 보존되지 않았다고 말하며, 신정통주의자들은 최초의 원문만 영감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좀 더 오래된 원문이 권위가 있다고 말하면서 알렉산드리아 사본을 추천합니다. 그들의 논리대로라면 자유주의는 무신론자 혹은 불가지론자이며 신정통주의자들은 이신론자입니다. 신복음주의자들은 나름대로 히브리 마소라 원문과 수용 원문은 영감받았지만 번역본은 오류가 생길 수 있다고 말합니다. 소위 티알주의자입니다. 그러면 나는 그들에게 묻겠습니다. 하나님은 실패하십니까? 하나님은 실수하십니까? 자신의 말도 보존하지도 못하는 하나님은 왜 믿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을 그리스 로마 신화의 제우스 정도로 믿습니까?
그런데 근본주의자들 중에서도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영감받은 성경이라는 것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세계의 모든 성경의 최종 권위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영킹주의자입니다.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독일 사람에게 최종 권위는 루터 성경입니까? 영어 킹제임스 성경입니까? 프랑스 사람에겐 올리베탄 성경이 최종 권위입니까? 영어 킹제임스 성경입니까? 성경을 번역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한국 사람에게도 최종 권위라고 말하는 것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한국어 번역본은 오류가 있으며 영감받지 않았다고 말하는 것이므로 성서 비평학의 부분적인 적용입니다. 또한 히브리 마소라 원문과 헬라어 수용 원문만 영감을 받았고 번역본은 보존되지 않았다고 말하는 티알주의자들의 영어식 버전에 불과합니다. 그렇다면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한국인에게 최종 권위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은 한국인에게 한국어로 번역된 성경으로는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어 킹제임스 성경주의자들은 한국인에게는 하나님은 없다고 말하는 무신론자인 것입니다. 성서 비평학은 인간의 이성을 강조하는 계몽주의에 근거한 학문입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최초의 원본만 영감받았다거나 한국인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 최종 권위를 두는 것은 결국 인간의 이성, 히브리어, 헬라어, 영어에 호소하는 뒤틀려진 기독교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한국어로 온전히 보존된 변경되지 않은 성경이 있다고 믿는 솔직한 믿음이야말로 순전한 기독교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영어 킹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이 히브리어, 헬라 번역을 더 잘한다고 말하지만 십칠 세기 킹제임스 성경 번역자들은 한국어를 몰랐습니다. 십칠 세기 영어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현대 영미권 국가 사람이 아니라 십칠 세기 영어를 전공하는 영어과 교수입니다.
만약에 누군가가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검은머리 미국인입니까? 당신은 영미 제국주의자입니까? 아니면 영미 사대주의자입니까? 당신에게 있어서 기독교는 무엇입니까? 히브리즘과 헬레니즘의 혼합물인 로마의 종교입니까? 아니면 서구 열강의 종교입니까? 그것도 아니면 영미권 국가의 종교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국인에게 다가오냐인 것입니다. 그것은 한복을 입은 예수가 아니라 한국어로 보존된 성경입니다. 그런데 한글 성경이 아니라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최종 권위라고 말한다면 중세 로마 카톨릭이 라틴어 성경을 최종 권위로 두었던 것과 뭐가 다른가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최종 권위라면 과거 중세 로마 카톨릭이 라틴어로 성경 낭독하고 라틴어로 예배드리듯이 영어 킹제임스 성경으로 낭독하고 영어로 예배하면 될 것입니다.